그 시각 늦은 저녁을 챙기는 부모님. 저녁이 늦어져 많이 시장하셨던 모양인데요. 아들 가족이 들어온다고 할 때만 해도 부모님은 북적북적 함께 식사하는 모습을 기대했었다죠.
우리 둘을 할망구 하고 내하고 둘만 이제 만나기 둘이 앉아서 마주보고 먹고 앉아 있는 거야. 며느리는 회사에서 먹고 오고 아들은 만날 나가서 친구들하고 먹고 들어오고 그 뭐 먹을 사람이 개봐야 내하고 지하고 밖에 없는데 뭐. 대한민국에서는 제일 바쁜 사람이 <laughs> 대한민국에서 제일 바쁜 사람이야. 저 아버지보다 더 바쁜 사람. 나는 일이 바쁘고 지는 이제 낮에는 사무가 바쁘고.
아들하고 한테 일 좀 그만 벌리라고 좀 이야기 좀 하소.
내가 만약 그런 이야기 한다 이거. 그래도 뭐 소용이 없는데 뭐
아버지 말은 좀 듣거든. 엄마 말은 안 들어도.
이야기를 해보지 뭐. 또.
부모님은 언제쯤 자식 걱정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